예, 여기서 또 한 번의 아주 중요한 전투가 벌어질 것 같습니다.
아, 네.
근데 지금 백이 꼬부렸지 않습니까?
네.
근데 이건 잘 실수 같아요. 왜냐면 백이 단수 치고 호구를 치면 이곳을 늘어서 중앙을 봉쇄가 되는데 지금은 봉쇄가 안 됩니다.
음.
씌우더라도 흑이 밀고 이쪽을 찌르고요. 단수 치고 늘게 되면 백이 탈출을 할 수가 없어요.
그렇네요.
그래서 봉쇄가 안 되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이 꼬부린 수는 실수 같고요. 이곳을 단수 치고 이곳을 호구 치고 이렇게 둬서 중앙 봉쇄를 한 이후에 이 귀 쪽은 패로 버텨야 되는 것 같아요.
음. 네.
그렇다면 이 흑의 이곳 강공은 일단 어, 성공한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지금 오히려 백이 흑에게 역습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지금 들여다보고요. 구자를 하게 되면 지금 이곳과 이곳이 맞보기예요.
어, 과연 둘 다 살 수 있을까요?
그러니까 이 교환이 되어 있다고 하더라도 지금 이 씌우는 수와 이곳이 맞보기가 되거든요.
네.
그러면 지금 공수가 바뀌는 겁니다. 오히려 백이 공격을 받게 돼요.
음.
음, 이쪽 변화에서는 어, 지금 서울고가 조금 난조를 보이는데요.